오늘 이 말씀은 이사야의 소명에 대한 부분, 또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이사야의 재소명에 대한 부분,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사야서는 제가 신대원 들어가기 전까지는 무서워가지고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수가 없었던 그런 성경이었습니다. 와, 너무 막 그 꾸지람이 많고 무서워가지고 이제 신학대학원에 갔을 때 이것이 너 개인에 대한 그런 꾸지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시대적인 상황과 그 주변의 열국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하심에 대한 기록이고, 비단 그렇게 꾸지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뒤에 가게 되면은 우리 메시아에 대한 그런 소망과 예언, 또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그런 우주적인 그렇게 큰 스케일의 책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배우고 나서 드디어 이렇게 읽을 용기가 났습니다. 사실상 66장까지 있으니까 너무나 길어요. <laughs> 너무, 너무 책이 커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읽기가 쉽지 않은 책인데, 최근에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90일 성경 통독을 하는 가운데 저 지난주에 우리가 이사야서가 있어가지고 이사야서를 읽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이고, 또 지난 시간에 우리 조상래 목사님도 우연치 않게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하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은 그 금요일 날 제 순서인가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왔는데 <laughs> 조상래 목사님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편안하더라고요. <laughs> 여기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그리고 이제 5절에 보게 되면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말씀이 그렇게 됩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많으시니까 다들 알겠지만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인가?
잠깐 이렇게 성경적인 배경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이런 거죠. 웃시야 왕은 남쪽 유다의 10번째 이렇게 왕입니다. 이사야는 이 웃시야 왕 때부터 해가지고 13번째 왕인 히스기야 왕까지 이렇게 섬겼고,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에게 이렇게 톱으로 잘려서 순교했다, 그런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10장에 보게 되면은 히브리서 기자가 기록을 할 때 성도들이 당한 많은 환난의 예를 들면서 우리 중에 어떤 선진은, 믿음의 선배는 톱으로 잘리는 그런 죽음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않고 인내하였으니 우리가 그런 인내를 받아야 할 때 이 이사야 선지자를 염두에 두고 그 기록을 하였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둘로 나눠졌죠. 북쪽에 10개의 지파가 있어서 북쪽은 그나마 좀 힘이 있었지만 남쪽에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가 있는 남쪽 유다는 정말 그 나라가 미약했습니다. 남쪽 유다는 북쪽 이스라엘에서도 이렇게 압박을 받았고 또 그들의 서쪽에 있는 이집트 그리고 저 멀리 동쪽으로는 시리아, 아시리아, 바벨론 이렇게 나가 있는 그 열국들의 끊임없는 그런 그 압력을 이렇게 받으면서 참 이렇게 존속을 했죠. 그런데 이 웃시야 왕이 되면서 이 나라에 힘이 좀 편 겁니다. 그 위에 있는 5대, 6대 왕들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참 답답한 일이 많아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북쪽에 아합과 이세벨이 있었고, 아합과 이세벨이 자기의 딸 아달랴를 이렇게 남쪽으로 시집을 보내죠. 어떤 이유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시집을 보내는가 하면은 아합과 이세벨이 북쪽을 바알 신앙을 받아들여 가지고 여호와를 믿는 그 신앙을 다 초토화시킨 이후에 그것 가지고도 부족해서 남쪽 유다까지도 우리가 바알의 나라로 만들어 바쳐야 된다 하는 서울 성시화가 아니고 남쪽 유다를 바알에게 바친다, 그런 그 나름대로 웅대한 그런 꿈을 가지고 아달랴를 거기로 시집을 보냅니다. 아달랴는 결국 어떤 일을 합니까? 다윗의 모든 그 씨를 말리는 그런 일을 하죠.
그 아달랴가 얼마나 자기의 미션에 철저하고 얼마나 독했는가 하면은 자기 아들까지 다 죽여버리고 자기의 손자들을 다 죽여버리려고 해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손자 하나가 이렇게 유모에 의해서 건짐을 받고 벽장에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숨겨졌다가 그 유모의 오빠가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성전에 7년인가 이렇게 숨겨져 있다가 이제 한 8살 돼가지고 어느 날 이렇게 왕으로 나팔을 불고 왕으로 그렇게 하고 아달랴를 처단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든 그런 나날이었겠습니까? 정말 백척간두의 선 유다 같은 그런 때에 이제 10번째 왕 웃시야 왕이 되고 나서 이 사람은 16살에 즉위해가지고 52년을 이렇게 통치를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52년을 통치를 했으니까 나름 백성들의 신뢰를 받은 것이고 정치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있었던 것이죠. 경제적으로 흥왕하게 되었고 이렇게 종교적으로도 좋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웃시야 왕이 그나마 좋은 평판을 받고 있죠. 그런데 그렇게 하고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이사야서 5장 8절을 성경을 한 장만 앞쪽으로 넘겨보면은 가옥에 가옥을 연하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방 가운데서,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할 자가 없을 것이며, 이런 여호와의 말씀이 임해야 될 그런 사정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가옥에 가옥을 연하며 하는 게 무슨 말입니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집에다가 또 집을 이어붙여가지고 그야말로 정말 이걸 뭐라고 하죠? 빈익빈 부익부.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땅에다가 땅을 갖다 붙이고 예전에는 그 농사를 짓던 사람들이 땅을 가지고 농사를 지었는데 완전히 그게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왕을 세워서 복을 받고 나라가 부강해지는 가운데 그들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배운 자, 가진 자들은 점점 더 가지게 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소위 모세의 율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주신 그들의 삶의 강령은 잃어버리고 정말 이웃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너희가 동족이기 때문에 너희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한 아버지에게서 나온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거기에서 나온 너희가 한 동족이기 때문에 구워줘도 이자를 받으면 안 되고 또 희년이라고 하면 다 돌려줘야 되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된 것이죠. 더군다나 이 이사야를 실망시키고 낙담시켰던 것은 웃시야 왕이 너무나 이렇게 왕권이 탄탄하다 보니까 이제는 제사장도 필요 없다. 제사장을 따로 둬서 내가 제사장의 간섭을 받을 그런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내가 그냥 제사장까지 하면 되지. 하나님께서는 모세라고 하는 그런 출중한 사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편에서 볼 때 아론이라고 하는 모세보다 사람의 편에서 볼 때 못한 그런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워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의 직분을 아마도 우리가 히브리서 7장까지 생각하면 먼 훗날까지 보시고 그렇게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웃시야 왕은 자기가 너무나 이렇게 백성들의 신망을 받고 이제 50 몇 년이나 왕 자리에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싶었던 거죠. 어떻게 했습니까? 본인이 들어가 가지고 향불을 피우려고 할 때 그 옆에서 이사야나 이렇게 제사장들이 말렸다고 그러는데 필요 없어 저리 가 하고 향불을 붙이려고 할 때 그가 문둥병에 들게 되었던 거죠. 많은 백성들이 왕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도를 뿌리치셨고 그가 문둥병이 된 상태에서 죽게 만드셨죠. 이것을 보면서 이사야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다 백성들은 소망이 사라진 거죠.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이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럴 때 이사야가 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성전에 와서, 어쩌면 성전에 다시 돌아와서 하늘 하나님의 그 높이 들린 보좌, 그리고 스랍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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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그가 환상으로 보면서 드디어 그가, 아, 내가 소망할 바는 웃시야 왕이 아니고 정말로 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었구나. 내가 높이고 존귀하게 여겨야 할 분은 웃시야 왕이 아니고 정말로 우리 하나님 이 한 분이었구나 하는 것을 다시 이렇게 깨달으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소명을 받았다. 다시 한번 이렇게 소명을 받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요나도 있고 베드로도 있고, 소명. 또 저의 그 짧은 목회 기간 생각해 보면은 소명을 몇 번이나 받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하나님, 정말 못하겠어요. 하나님 정말 날 좀 그만둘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어쨌든 다시 한번 이렇게 소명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야, 너 네 맘대로 그냥 그만둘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렇게 깨닫게 하시고 그런 계기를 만드신 거죠. 정말로 가끔은 호랑이 등에 올라탄 것 같은 그런 거를 느낄 때가 있죠. 우리 다 그런 경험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사야가 예를 들면 그림책을 통해서 어린 아이들이 호랑이와 사자를 보고, 아, 호랑이와 사자가 이렇게 대단하구나, 무섭구나 하는 거를 머리로 알지만 정말로 그들은 아직 호랑이나 사자를 만져보거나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친근하게 이렇게 여기잖아요. 친구, 자기들이 같이 데리고 놀 수 있는. 그러나 산중에서 호랑이를 <laughs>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로 그 오금이 저리고 도망가고자 해도 어떤 표현에 의하면 발이 안 떨어져서 도망가지 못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 아닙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이 이사야가 이미 이전에도 선지자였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났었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로 그 산중에서 만난 호랑이 같은 호랑이를 만난 것 같이 하나님을 만났고 호랑이의 등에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되었다. 이사야의 고백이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떤 일을 이루어주십니까? 스랍 중에 하나를 보내셔서 화서로 불젓가락으로 단에서 취한 그 핀숯을 손에 가지고 이사야에게 내려와서 그것을 이사야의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 듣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런 말씀인 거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그 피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다. 이 제단 숯불을 취하여서 네 입에 댈 때에 네 악이 제하여지고 네 죄가 사하여지고 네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되는 것처럼 정말로 우리가 우리 모든 사람이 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우리들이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구원받았다고 의인이 되었다고 또 의의 병기가 되었다고 주장할 수 있는, 오늘 찬송과 같이 새 생명을 얻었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게 하는 그런 소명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 근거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사야는 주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할 때 이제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또 앞으로 남은 삶을 살아갈 때 정말로 호랑이 등에 타고 있는 그런 전율을 느끼는 그런 삶, 또 순종함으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가겠습니다 하는 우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